그죠? 예. 그리고 만약 이걸 풀면 그러면 마이너스 W가 마이너스 숫자가 나와도 됩니다. 이런 이야기지. 그죠? 그래서 요, 요걸로 해서 numerically 한번 풀어보라는 게 지금 요 문제이네. 그죠? 예. Lagrangian setup 하는데, 그러니까 그 만약 손으로 푼다면, 그러면 그건 뭐냐면 요, 요 부분이 뭐예요? 포트폴리오의 분산이죠. 자산이 세 개 있을 때 분산이죠. 그죠? 거기다가 뭐예요? 우리 제약 조건이 뭐였냐면 더블유원, 더블유투, 더블유쓰리가 equal 제로였잖아. 그러니까 equal 제, 그 빼기 일 하면 equal 일이잖아. 그지? 일로 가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빼기 일 해가지고 람다 일이라고 setup하고, 그 다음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R이라고 어떤 R 값을 주어지면 그러면 람다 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는 이 Lagrangian setup하고 나면 여기서는 미지수가 뭐냐면 더블유원, 더블유투, 더블유쓰리, 그 다음에 람다 일, 람다 이가 돼요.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더블유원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더블유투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더블유쓰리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람다 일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람다 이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equal 제로를 두, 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원 일 차 일 방식이 되니까 오원 일 차 일 방식으로 풀면 돼요. 그거를 R이 영 점 일일 때, 영 점 이일 때, 영 점 삼일 때 이렇게 일일이 계속 그걸 풀면 답이 나오는 거죠. 해석적으로 푼다면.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 예. 더블유원, 더블유투, 더블유쓰리에 대해서도 미분하고 그 다음 람다 일, 람다 이에 대해서 미분해가지고 equal 제로로 두고 요 여기에 이 지금 미지수는 요건 다 수, 이제 값이 다 들어갔겠죠. R도 다 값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더블유원, 더블유투, 더블유쓰리, 람다 일, 람다 이의 일 차 연립 방정식이죠. 그러니까 오원 일 차 연립 방정식을 풀면 되겠어요. 그죠? 그리고 그거 어떻게 푼다고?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아까 AX equal B일 때 X는 A의 inverse의 B 이렇게 구했잖아요. 그렇게 구하면 된다라는 거죠. 뭐 그래 구하지 말고 X의 해석기를 써도 된다라는 이야기. 그죠? 그리고 그 구체적인 과정은 우리 저 뭡니까 공오 포트폴리오 관리 underbar XLS 동영상에 지금 다 들어가 있다라고 이야기했지. 그래서 그것 가지고 풀면 되겠네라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삼 주 차까 다음 주까지 그 XLS 동영상 다 읽어보 다 해보고 그거 그대로 따라 해가지고 그 homework도 제출해야 되고, 그죠? 그 다음 주 정도에 아마 엑셀 중간고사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지. 그러니까 미리 지금 다 해놓으셔야 되는 거죠.
또 다른 애플리케이션은 옵션을 헤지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야기해 줘야 될 건 헤지라는 말을, 단어를 지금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야. 헤지라는 단어는 사전에 찾아보면 울타리를 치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금융에서 헤지라고 이야기하면 그냐면 위험을 없앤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가령 이를테면 제가 주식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면 제가 돈을 벌어요. 내 주식 갖고 있어. 주식을 올라가면 돈을 벌어, 잃어? 돈을 벌지.
벌.
그지?
네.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면 돈을 잃지.
네.
그지? 그러면 X축에다가 주가를 놔둬놓고 Y축에다가 나의 손익을 놔둬놓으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우상향하겠지. 올라가면 벌고 내려가면 잃는다 이래 되잖아. 그런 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롱 포지션이라 그래요. 뭐 한국말로 번역하면 매수 포지션. 포지션은 또 번역한 것도 아니네. 그지? 어, 올라가면 돈을 버니까 내가 좋잖아. 그지? 근데 내가 불행한 거는 뭐예요? 떨어지면 돈을 잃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 요거를 좀 위험을 없앴으면 좋겠어 라는 거지. 그지? 그럴 때 어, 하는 짓 중에 하나 뭐냐면 선물을 매도하는 거예요. 선물은 내가 포지션이 없는데, 내 주식이 없는데, 주식은 지난번에 매도하는 포지션을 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됐어요? 그 내가 없는데 만약 매도하려면 그러면 주식을 빌려가지고 그 다음에 그걸 매도하고 그걸 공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숏 세일즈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근데 어, 선물은 사실은 뭐냐면 내가 포지션이 없어도 지금 먼저 매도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선물이라는 거는 뭐 어떤 거였어요? 미래에 물건을 인도하니까 내가 포지션이 지금 없어도 지금 매도해 놓고 만약 나중에 인도해야 되면 그때 사가지고 매수하면 되잖아. 그, 저, 사가지고 인도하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인도일이 미래이기 때문에 먼저 매도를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선물 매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내가 백 원에 매도했는데 가격이 백십 원이 됐어. 그럼 좋아, 싫어? 매도했는데. 말하자면 백, 백십 원이 되면 백십 원에 내가 매수해야 되잖아. 그러면 매도는 백 원에 했고 매수는 백십 원에 했으면 내가 돈을 벌었어, 잃었어?
잃었어.
잃었어요.
맞잖아. 더 싸게 매도, 매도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선물을 매도하면 매도했을 때 그 포지션은 뭐 어떤 포지션이냐면 어, 이 지금 매수 포지션하고 반대네. 올라가면 잃고 떨어지면 버네. 그지? 그래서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숏 포지션이라고 그래. 한국말로 번역하면 매도 포지션. 그러니까 이를테면 어, 내가 현물에서 롱 포지션이 있는데 그 롱 포지션의 위험을 없애려면 어떤 방법이 있냐면 선물로 매도 포지션을 취하면 돼요. 그죠? 맞아요. 근데 사실 금방 들었던 예는 별로 좋은 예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주식을 갖고 있으면 주식을 왜 갖고 있었어? 기본적으로. 주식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서 갖고 있었던 거 아니야.
오를 거라고 해서.
그지? 그러니까 그 그러면 사실은 선물 숏 포지션 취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돼서 주식 팔면 되잖아. 만약 진짜 그 가격이 떨어질 게 걱정이 되면. 그죠? 그러니까 그건 별로 좋은 예는 아닌데 이런 예는 이제 좋은 예가 되겠지. 이를테면 우리 수출 기업이 있어. 수출 기업은 달러에 대해서 롱 포지션에 숏 포지션이에요. 수출 기업은 내가 수출했어. 그럼 대금 언제 받아? 지금 당장 받아? 아니면 삼 개월 후에 받아? 일 년 후에 받아? 미래 받지? 이해 갔죠? 아니, 수출했는데 대금을 지금 당장 입금을 안 해주잖아. 뭐 인도 물건 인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인도했을 때 돈을 줄 거니까 인도하는데 한 삼 개월 걸린다 그러면 삼 개월 후에 돈 줄 거 아니야. 그지? 문제는 뭐냐면 환율이 달러가 막 가치가 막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좋은 거지. 맞잖아. 왜냐하면 내가 같은 천 달러를 가지고도 원화로 바꿨을 때 달러의 가치가 올라갔으니까 더 좋은 거잖아. 그지? 근데 달러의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수출 기업은 자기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미 달러 롱 포지션이잖아. 그지? 그러면 달러 선물을 숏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스퀘어 되겠지. 자, 지금 방금 제가 스퀘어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주식은 사실 롱 포지션이 있으면 그냥 주식 팔아서 스퀘어 시키면 되는 건데 떨어지는 게 그렇게 걱정되면. 근데 이제 수출업체 같은 경우에는 달러 롱 포지션을 자기가 없앨 수는 없잖아. 그건 장사 안 하겠다는 소리인데, 수출 안 하겠다는 소리인데, 그거는 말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 뭐냐면 달러 선물 가지고 숏 포지션 취하면 스퀘어가 되겠죠. 그죠? 그걸 보고 뭐라 그런다고? 헤지라 그런다고. 선물 헤지라 그런다고.
오케이? 근데 선물 헤지 가지고 할 수 있는데 그 말고 옵션 가지고 헤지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라는 거지. 옵션은 우리 기억해 보면 앞에서 했던 이야기를 해보면 어 뭐 콜 옵션을 내가 롱하면 이렇게 수평선에다가 우상향하고 풋 옵션을 롱하면 이 수평선에다 우하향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 그죠? 그 말이 뭐냐 하면 어 이 기초자산의 가격 변화에 따라 가지고 옵션의 payoff가 선형이 아니고 비선형이었잖아. 그래서 비선형이니까 이 민감도라는 거를 따로 매 순간 바뀌니까 정의를 해야 되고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 민감도 우리 보고 옵션 그리기라 그랬고 옵션 그리기 뭐 어떤 거였어요? 델타, 뭐 감마, 베가, 베타 뭐 이런 것들이 쫙 있었잖아. 로우도 있고 막 여러 개 있었잖아. 기억나요? 그죠?
예.
어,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포트폴리오의 그 델타를 내 오리지널 포지션은 지금 델타가 우상향인데 거기다가 델타를 제로로 만들어 줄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우상향하는 게 아니고 그냥 스퀘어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것만 사실 해야 되는 게 아니고 감마도 해야 되잖아. 베가도 해야 되잖아. 이런 거예요. 감마가 베가 뭔지 지금 기억 안 나면 상관없고 그냥 옵션 그리기 여러 개 있는데 여러 개를 동시에 영으로 만들어 줘야 되잖아. 그냥 감마만 영, 델타만 영으로 만들어주고 감마 베가는 오픈 시켜 놓으면 그게 뭔가 또 다른 위험에 expose 돼 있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옵션 그 헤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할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게 어 행렬 연산에서 이 델타, 감마, 베가를 동시에 제로 만들어 주는 게 가능합니다라는 이야기만 하고 넘어갈 거라고. 이거는 언제 하겠어? 파생 상품론이나 아니면 금융위험 관리론에서 이야기할 거야. 근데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행렬을 우리 바- 알아야 됩니다라는 이야기 하려고 그냥 그냥 이야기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냐면 델타도 중립을 시키고 감마도 중립시키고 베가 중립시키려면 이게 다시 또 뭐라는 거야? 다원 일 차 연립 방정식이라는 거야. 다원 일 차 연립 방정식을 어떻게 푼다고? 행렬로 풉니다. 이런 거잖아. 오케이? 예, 그런 겁니다. 그 예를 이 사람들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델타 헤지 하는 게 뭐냐면 포지션 델타를 영으로 만드는 건데 가령 내가 주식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